그 뭐야, 배필 마냥 못 가네. 경고는 무슨 씨, 그냥 갈 건데? 안 가면 죽인다는데? 아, 야, 많다 많아. <laughs> 사람 많다 많아. 자, 시계 어디 갔죠? <laughs> 이상하다. 나 시계 꼈는데 시계 어디 갔지?
Presenting the Shotgun up against the Ultra Rares.
<laughs> 아니, 저격했는데 그 와중에? 아, 이 사람 저격했어.
The competition is about to get fierce.
탭 누르면 꽉 차네요 그냥.
Let's see who can take it all.
<laughs> 앞이 꽉 차네 그냥. 꽉 차.
Attackers need to activate and hold control of Grand Vaults.
자, 저희는 C를 지키면 되는 건가요?
Three phases to win, with defenders standing in their way.
뭘 하면 되죠? 뭘 하면 되죠 저희? 아! 상대 코인을 다 빼면 된다고? 코인이 있어 상대? 상대 코인이 한 명당 28개씩 있는데 이걸 언제 다 빼요?
Taking damage now.
말이 돼요? 이거 맞음? 28개씩 있는데 이걸 다 빼라고? 공유 아닌데요? 아까 따로따로 있던데? 28명도 있고 27명도 있던데?
It's on, viewers. First quantum vault secured by the attackers.
아, 공유다. 맞네, 공유예요. 30명이면은 밸런스는 모르겠다. 밸런스 잘 지킨 건가? 두 개 먹기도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Another Grand Vault drops. Two captured now. Only one left for the defenders to cling to.
50m로 너프된 게이트웨이 타기!
The defense finally cracks. The attackers win the first phase with Style, can they repeat that performance in the next?
안 켜지지롱. 아, 죽었지롱. 프롭 하나에 포탑 8개 붙이는 게 더 기대가 되는데요. 그거는 다음 시즌에 해보죠. 본섭 출시되면 해봅시다. 그거는. 이거 0 데미지 들어간 거 아직도 있네요. 이건 안 고쳤네. 37개 됐는데요?
Phase 2 has started.
상대 목숨이 37개가 됐습니다. 두 배거로 뻥튀기가 됐네요. 아, 못 가네. 여기 이거 더파마 그 뭐야 배필 마냥 못 가네. 경고는 무슨 씨 그냥 갈 건데? 안 가면 죽인다는데? 아, 그냥 못 가게 하지. 굳이 죽여야 했냐? 그 와중에 소형이라 더 빨리 죽어. 밖에 오래 있지 못해. 소형이라 차별당해 또.
US first Grand Vault secured by the attackers.
<coughs> 공격이 너무 유리한 거 아니냐? 아니 근데 새로운 거 출시한다고 해놓고 배필에 있는 거 그대로 가져오는 건 좀 짜치긴 해.
That's two Grand Vaults gone. The defenders have one last vault to hold on to.
미친! 나이스. 상대 개잘하고요.
One down. Enemy got
그러니까 그랬으면은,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더 짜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짜친다고 하는 거죠. 베타가. 에라. 똑같. 북미라 내려가도 더럽게 많이 맞네 그냥.
예?
Two bases completed, one remains. The attackers are closing in.
엄마. 아, 또 그 시간이 왔다. 안돼, 도망가야 돼.
Phase 3, folks. This is it.
안돼. 아, 소형이라 차별당했다. 대형이면 살았어.
Enemy, down there! Placing a turret! Defend there! They got
그러니까 굳이? 굳이라는 느낌? 개인적으로 좀 굳이 이렇게 했어야 했나? 라는 느낌. <clears throat>
one down!
굳이 이 모드여야만 했을까라는 느낌밖에 안 들긴 함. 그러니까 막 엄청 막 재밌는 모드였으면은, 그리고 뭐 지금까지 있었던 게임 모드에서 이런 재미가 없었나 하면은 또 그건 아니거든.
First Grand Vault captured.
그러니까 나는 더파하러 왔지 배필하러 온 게 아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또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어떤 그림을 가지고 이걸 한 건지를 좀 모르겠긴 함. 그러니까 어떤 그림을 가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Defend that spot up there! Second Grand Vault goes to the attackers. One to go and they've got the match.
Double cache debuff는 그냥 그거예요. <clears throat> 더블을 한 팀이 먹지 않으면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뭐야. Glitch 소리 다 나도 맞았구나. 더블을 한 사람들이 더블을 무조건 먹어야 돼. 안 그러면 그 사람들 돈을 잃어요. 그래서 더블을 하지 말라는 거죠, 결론은. 더블하면 돈 잃게 하겠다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그 와중에 나 때리고 있구나. <laughs> Glitch 맞았나? Glitch 맞았냐? 때리고 있냐? <laughs> 달라.
Congratulations to the attackers. They've done it again. What a performance from start to finish.
일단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와씨 많은 거 봐, 사람. 일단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이 모드를 왜 만들었느냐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만들었잖아. 근데 이 모드를 만든 이유가 그걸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이거를 해야 되니까, 일을 하는 티를 내야 되니까, 일을 하는 티를 내야 되니까 한 것 같은 느낌?